김영무의 그때 그분의 한 말씀 제팔 화 전 국무총리 신현확. 천구백팔십사 년 어느 날 연극배우 여무영과 함께 내가 서울 동빙고동에 있는 신현확 전 국무총리의 자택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그날 여무영 배우의 역할은 임시 카메라 기자였습니다. 아, 그날 나는 부산의 어느 대학에서 교수로 근무하는 정순영 시인이 창간할 계간 잡지 부산문화의 권두 초빙 인물로 신현확 전 국무총리를 인터뷰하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 시간에는 그날의 인터뷰 내용은 차치해야겠군요. 네, 그 당시 모 티비 방송사에서는 조선조의 사륙신 관련 역사극을 반영하고 있었습니다. 신현확 그분이 그 역사극과 관련된 말씀을 다음과 같이 들려주셨는데 두고두고 곱씹을 만한 얘기로 여겨서 메모를 해두었던 것입니다. 왕조사의 입장에서 보면 신숙주가 변절자로 낙인이 찍혀 부정적 인물이 될 수도 있겠지만 민족사적 견지에서 보면 그분이 지탄의 대상만도 아니죠. 왜냐하면 왕조사는 흥망성쇠를 거듭하지만 우리 민족사는 영원해야 하니까요.